음, 오늘 영천 날씨가 어, 십이 도, 어, 바람은 좀 불고, 어, 여기는 지금 햇벌이 많이 태어났네요. 어, 햇벌이 태어나고, 음, 또 봉판, 봉판도 지금 적당히 있고, 음, 여기도 지금, 음, 터져 나오고 지금 재산란 들어가고 있네요. 어, 이월 달 날씨가 너무 추워갖고, 어, 먼저 번에 산란 들어간 놈들이 어떻게 됐나 싶어서 지금 소비를 확인해 보니까, 어, 햇벌이, 어, 제법 태어나고 또 재산란 들어가갖고 뭐 이 추위에도 애들이 육아를 정상적으로 하고 있었네요. 음, 여기도, 음, 이것도 황토벌인데 아까 봤던 거는 스티로폴통이고 요거는 나무통인데 이월 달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봅시다. 어, 여기도, 음, 봉판에 터지는 벌이 있고 산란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음, 여기도, 어, 뭐 이 추위에도 육아를 계속 했네요. 음, 확실히, 어, 황토벌 계열은 꿀장이, 음, 식량이 여유가 좀 그래 있어요. 지금 또.
요통은 한라벌입니다. 한라벌은 좀 식량 관계를 잘 좀 봐야 돼요. 식량 여부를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한라벌은. 여기도 봉판은 지금 봉개가 되어 있고, 음, 식량은 뭐 거의 바닥, 바닥 났네요. 다 돼가네. 요는 고체사료 좀 넣고, 어씨, 오늘 바람도 억수로 부네. 아우, 씨, 이런 날은 내금하기가 안 좋네요. 요거만 보고 내일, 내일 좀 봐야 돼. 날씨가 너무 안 좋네.